지니스 오프닝 픽입니다. 유안타증권 골드센터 강남점 박진희 부장입니다. 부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간밤 미국장의 흔들림이 심했는데 우리는 지금 약보합권으로 낙폭을 줄이고 있습니다. 시장 낙폭 축소 어떻게 보실까요?
네, 일단 뭐 옐런 의장의 발언에 어제 미국 시장 화들짝 했습니다마는 뭐 원론적인 얘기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만은 장 초반부터 또 역시 가던 대로 가고 있습니다. 이차전지 폐배터리 섹터하고요. 리튬 섹터주들 초강세로 흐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속에서 에코프로그룹주들도 강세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또한 뭐 로봇 섹터주들도 강세 이어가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. 인공지능, 자율주행차 칩 이런 쪽들도 강세 흐름 이어가면서 어제에서 오늘도 강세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뭐 전반적으로 그동안 좀 하락이 심했었던 중국 관련주들 오늘 좀 강세 나타나고 있습니다. 뭐 호텔 신라를 비롯해서 면세점 섹터주들 하고요. 저가 항공주들, 뭐 카지노 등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일단 중국 관련주들이 좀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좀 기사가 좀 나와서 약간 좀 그런 부분에 좀 연동이 되고 있는 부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반도체 섹터주들도 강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좀 그동안 못 움직이던 장비 쪽에서 주성 엔지니어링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 외에 반도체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도 고르게 좀 순환 반등이 좀 나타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뭐 분위기는 좀 나쁘지 않은 상태 속에서 일부 제약바이오 섹터주들 뭐 이런 부분들만 조금 조정 들어가고요. 어제 좀 강했던 게임주들도 좀 조정에 들어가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.
네, 자, 이 가운데서 오늘장의 세 가지 큰 특징 살펴보겠습니다. 지니스 오프닝 픽 보시죠. 옐런 발언 여파, 경기 민감주 약세 속 중국 관련주 반등입니다. 옐런 재무장관이 모든 은행의 예금 보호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그 전날의 외신에서는 이제 모든 은행의 예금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미국의 뭐 재무부 측이라든지 연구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에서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었는데 이게 은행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시장은 일단 좀 이에 대한 반응이 부정적이었습니다. 이에 따라서 경기 민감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고 분석하시는 건가요?
뭐 일단 은행 문제가 터지면 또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는 쪽들이 당연히 좀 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일단 지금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가총액이 좀 있으면서 경기에 연동할 수 있는 쪽들이 좀 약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건설과 기계도 의류 소비 쪽들도 다 그대로 좀 약한 모습입니다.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도 있는 데다가 뭐 옐런 의장의 발언도 영향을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시장 자체가 마이너스권이긴 합니다만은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일단 옐런 의장의 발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론적인 얘기, 다만 앞으로 또 뭔가 터졌을 때를 돌이켜본다라면은 앞에 있는 거는 해주고 뒤에 있는 건 안 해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
지금은 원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만큼 지금 이후로 더 이상 터질 게 없지 않겠냐라고 또 생각한다라고도 좋게 해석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파월의 발언도 일단은 요번에 금리 올리고 나머지도 추가적으로 올릴 여지가 있으면 올리겠다라는 것이죠. 내리지는 않겠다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계속 원론적으로 그대로 해왔던 얘기죠. 그러니까 앞으로 한 번 더 올릴 여지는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일단 뭐 이런 부분들 다 시장이 뭐 예상했던 예상치 안에 있습니다. 뭐 옐런 의장의 발언도 좋게 해석하면 앞으로 더 터질 거 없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고요. 일단 시장이 가던 흐름은 그대로 좀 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좀 정책적인 이슈가 있었던 반도체 섹터주들의 흐름도 개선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아까 말씀드린 최근에 많이 빠졌던 중국 관련주들이 오늘 강하게 오르고 있는 모습은 또 역시 뉴스에 기인하고 있습니다. 중국의 유령 여행사들이 한국을 방문한다. 라방에서 제주 호캉스 판매도 하고 있다. 이런 식의 좀 기사가 나오면서 좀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여행 관련주들 하고요. 면세점, 화장품, 카지노, 저가 항공까지 해서 고르게 좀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쪽도 일단 뭐 최근에 기사 이런 부분들, 이슈, 뉴스 이런 부분들이 섹터와 종목들의 영향을 좀 많이 주고 있는 상태인데요. 일단 뭐 중국의 단체 관광은 아직까지 허용이 안 되지만 전반적으로 개별 관광은 조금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어쩌다 보면 소비주들의 좀 핵심이 또 약간 중국 관련주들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. 오늘의 흐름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뉴스에 좀 기인한 기술적인 반등입니다. 아직까지 좀 중국 관련주들이 좀 가야 할 길이 조금 멀고요. 위에 좀 저항대가 있다라는 점, 그래서 종목별로 좀 위에 저항대 돌파되는지 조금 확인하시는 전략이 좋겠습니다.
네, 화장품은 주춤하고요. 지금 카지노와 또 면세점, 항공주까지 제주항공이 사 퍼센트 후반까지 탄력을 높이고 있습니다. 중국 관련주 낙폭 과대 속에 모멘텀과 함께 반등이고요. 다음 지니스 오프닝 픽 보시죠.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 강세입니다. 에코프로 고점 경신 장 초반부터 아주 뭐, 어, 정말 강했고요. 그리고 리튬 관련주와 전고체 관련주 가운데서 리튬 쪽에 좀 더 힘이 실리네요. 이차전지주 분석해 주시죠.
네, 대단합니다. 리튬 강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중국의 탄산 리튬은 계속 가격이 빠지는데 우리나라 리튬 관련주들은 계속 강세를 보이죠. 뭐 수산화 리튬이냐 탄산 리튬이냐 가릴 지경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는 뭐랄까 심리적인 부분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지금 에코프로 급등세 연일 이어지고 있고요. 오늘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급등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에코프로도 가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뭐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는 지금 리튬주들, 특히 이제 이수화학과 하이드로 리튬, 금양 이끌면서 그동안 안 움직이던 어반 리튬까지도 오늘 끌어올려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리튬 섹터의 강세도 역시 뭐, 뭐 유튜버의 발언에서 계속적으로 시장이 심리적으로 계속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. 이차전지 섹터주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면서 그 안에서도 뭐 트레이딩도 있고요. 뭐 공매도와 환매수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계속 주면서 이차전지 섹터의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뭐 경계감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려도 뭐 먹히지가 않고 있는 시장이고요. 투자 심리가 계속적으로 이쪽으로만 더 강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계속 기술적인 트레이딩도 뭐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요. 뭐 좋은 거는 알지만 좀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. 과거에 뭐 옛날에 게임 엔에프티 코인 쪽에서의 정말 과열 양상이 나타났던 것이 지금 이차전지 섹터, 리튬 섹터, 뭐 폐배터리 섹터, 그 에코프로 관련주들 쪽으로 계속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점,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요. 항상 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해당 섹터 대응은 좀 필요하겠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루미늄주도 동반 강세입니다. 조일 알미늄, 난선 알미늄 십사, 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고 알루코가 오 퍼센트 가까이까지 상승하고 있네요. 자, 배터리 매일 빠지지가 않네요. 마지막도 역시 빠지지 않는 섹터입니다. 보시죠. 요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그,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었던 쪽에 대한 것들인데 오늘 로봇주 일부 종목 그 에스피지와 뉴로메카 강세가 나오고 있고 자동차 인공지능 칩 관련주 상승인데요. 자율주행주에도 지금 매기가 말씀하셨듯이 붙고 있습니다. 에이테크 솔루션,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등이 큰 폭의 상승 보여주네요.
뭐 정부 정책에서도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조금 어제 언급이 되면서 강세를 좀 보였고, 또 현대차가 최근에 또 매출이 늘어나고 현대차가 또 올라오기 시작하고요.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자동차 부품주들과 함께 자율주행 칩, 이 인공지능과도 좀 맞닥뜨려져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, 로봇이랑도 다 맞닥뜨려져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로봇에서도 당연히 이쪽이 좀 중요하고요. 인공지능, 그다음에 반도체 칩 이런 쪽들도 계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율주행과 관련되어 있는 칩들도 흐름이 계속 강화되는 모습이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 뭐 섹터 안에서 후발주들 함께 한번 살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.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라는 측면에서도 놓고 본다라면은 관심 있게 계속 방향성은 뭐 긍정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최근에 강세로 가던 섹터 내에서 놓고 본다라면은 로봇과 자율주행차, 인공지능 이런 쪽으로 봤을 때 반도체 칩과 같이 좀 연결돼 볼 수 있겠는데요. 시스템 반도체 투자라든지 삼성전자의 투자에 계속 수혜가 되고 있는 반도체 관련 비메모리 쪽들, 시스템 반도체 섹터주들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같이 좀 봐주시는 전략 좋겠습니다.
요즘은 각국 정부들이 정책이라는 무기를 주면서 기업들이 전투를 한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. 지금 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이고요. 마지막으로 오늘 지니스 오프닝 픽의 전략 포인트 들어볼까요?
네, 뭐 시장이 지금 종목 장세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위클리 옵션이기 때문에 종목별 변동성은 있겠습니다만은 옐런 의장의 발언은 크게 파장을 미치지 않을 것을 일단 보고 있습니다. 하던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아이티 섹터 내 소부장들, 반도체 쪽과 디스플레이 쪽, 장비 소재 부품 쪽들, 후발주자들 계속 공략하는 전략 유효할 것 같습니다.
분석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지니스 오프닝 픽에서 반도체 소부장의 후발주자 주목하고 있습니다.